여러분, 티켓팅했다가 매진까지 된 결혼식 처음 봤습니다. 왔더니 처음엔 그냥 디제이 있는 파티인가 했는데 아니야, 달랐어요. 새벽까지 한 결혼식을 이 분으로 압축했으니 끝까지 보세요. 설마 존재하나 했던 신부님도 저기 계셨고요. 천사와 악마의 예수님은 헤드뱅잉 하시고 범상치 않은 개구리도 오셨고요. 그래도 본식이 있겠지 싶어서 이 층 올라갔더니 여전히 신랑 신부는 안 보이시고 분위기 뭔가 심상치 않아서 이거 맨정신엔 안 되겠다 느낌 와서 프리 드링크 연타로 마시고 왔더니 역시나 보통 결혼식이 아니었어요. 아니, 스태프분들도 신나서 무대에 올라오시고 하객들은 역시나 남달랐습니다. 개구리 언니는 와중에 역시 잘 노시고요. 여기는 페스티벌도 사회실험도 아닌 진짜 결혼식입니다. 초대장 받은 하객들이 앉아서 결혼 절차를 관람하던 기존 틀을 완전히 깨버린 기가 막힌 결혼식이었습니다. 누군가의 결혼식이 이렇게까지 추억으로 남을 수 있다는 게 더 의미 있는 결혼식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티켓팅을 하다 오게 됐습니다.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극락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하나님의 가호가 있기를.
말도 안 되는 스케일 때문에 너무 놀라고 있어요.
전 따라왔는데요.
오빠 너무 축하해.
저는 부산에서 따라왔는데요. 너무 재밌어요.
지갑이 좀 아파서 그렇지. <laughs> 하고 싶은 거에서 속은 시원해요. 네, 감사합니다.
물론 행사를 기획할 수 있다곤 해도 이렇게 온몸 다해 즐기는 하객들이 있는 결혼식은 정말 손에 꼽을 세기의 결혼식이 될 것 같습니다.
멋있어요.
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